저기 세미나장에서도 이렇게 뵌 적이 있어서 이렇게 멀리서 봐도 어디서 뵌 듯한 모습이고 이렇게 환한 그 모습에 제가 이렇게, 이렇게 가서 인사를 드렸던 적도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로얄 마스터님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또 알게 되는 시간이기도 하였고요. 이제 강의 들으면서 어머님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하시면서 음, 그 얘기를 들을 때 저는 이렇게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는 것이 제가 이제 남편을 만나면서요. 이게 신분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열 살 어린 딸과 손주, 손녀도 생겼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그 딸이 힘들게 이제 노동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그 딸이 떠오르고 이제 어릴 적부터 이제 부모님이 일찍 엄마가 돌아가시면서 좀 어리, 어릴 적부터 마음고생을 많이 하면서 산 제 동생들 세 명이 있어요. 제가 장녀거든요. 사남매 중에. 그리고 이제 우리 남편 저 때문에 제가 이렇게 겉으로 봐서는 좀 성격이 조, 좋고 긍정적으로 보이는 사람으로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조금 이렇게 피해의식이 많고 그런 면에 이렇게 좀 부정적인 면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모두 이렇게 견뎌내 주신 또 우리 남편이 떠오르고 그런 것이 연결 지어지면서 이 간절함으로 제가 정말 제 자신을 꾸준히 채찍질을 해서 벼랑 끝에 세워서 성공의 그, 그 창공, 광활한 창공으로 높이 높이 날아오를 것이라고 막 다짐을 하였고요. 지금보다도 더 뭔가 좀 부족한 듯해요. 지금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한다고는 남편과 하고 있지만 더 채찍질을 하고 적극적인 뭔가 저기로 도전해서 저희가 유월에 도전을 하거든요. 팀장 도전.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. 더 채찍질하기 위해서. <laughs> 그걸 위해서 정말 열심히 정말 하는 각오를 다지, 다지게 되었습니다. 강의 들으면서. 어, 송은기영 로얄 마스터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